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쌍용 G4 렉스턴 2.2 디젤 4륜 마제스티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 한 달 있다가 두 달 있다가 클릭하셔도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쌍용 G4 렉스턴 2.2 디젤 4륜의 마제스티고요. 2018년시 2017년 7월 5일입니다. 경유 오토, 색상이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이게 갈색이라고 하는데요. 10만 4천 킬로에 1949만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조수석 대각선 뒷면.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2채널. 자, 기본적 옵션상 다 들어가 있으면서요. 자, 보시면 스타트 버튼, 지금 차선 이탈 방지가 있고요. 후측방 경고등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기본적 옵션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트렁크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고요. 자, 보시면 내비 후방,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1개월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보시면요. 키로수 10만 4,856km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단순 수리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G4 렉스턴 2.2 디젤 4륜 마제스티 설명드렸고요. 지금 제 얼굴 보고 계실 겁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휴대폰 새로 하면요. 그러면 여기 V자 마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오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G4 렉스턴 2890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별도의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네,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G4 렉스턴 2.2 디젤 4륜 마제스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